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리상담 전문가 이지영입니다. 네, 어우, 강추위 <laughs> 너무 셌는데요. 고생 많으셨죠? 예, 다행히 이제 추위가 거의 물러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새해 두 번째 영상 무엇을 나누려고 하냐면요. 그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 날아라 너굴, 아주 이름도 상쾌하신 <laughs> 상큼하신 날아라 너굴님께서 어, 질문을 하셨었어요. 댓글로. 제가 이제 이렇게 내용에서 뭐 콩쥐 얘기 이런저런 얘기를 다루면서 이제 주체적인 삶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다 보니까 음, 이분께서 주체적인 삶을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 방법이 궁금하다, 이런 아주 훌륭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좀 이번에는 그거를 다뤄드리려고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주체적인 삶을 사는 방법을 다루기 전에, 자, 그러면 요즘 워낙 뭐 자기계발서나 뭐 심리, 정신과 의사들 이런 영상들 보다 보면 너 자신을 위한 삶, 너 자신이 주인공인 삶, 즉 주체적인 삶을 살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요. 주체적인 삶이 뭘까요? <laughs> 주체적인 사람? 음, 나, 아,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사는 사람? 음? 정의가 무엇일지 일단 그거부터 조금 다뤄드리고 싶었어요. 그게 좀 잡히면은 그 다음에 이제 사는 방법으로 넘어가는 게 좀 더 수월하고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주체적인 사람으로, 사람의 모습, 음, 내 인생의 주인공인 사람의 모습이 어떤 사람인지 일단 그 부분을 다뤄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주체적인 삶을 살려면 어떤 방법을 적용하면 좋을까, 그거 두 가지를 다뤄드릴게요. 음. 자, 그래서 주체적인 사람, 주체적인 삶 무엇이냐? 일단 어, 요거를 좀 제가 다뤄드릴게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몸은 다들 성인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겉모습은 다들 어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어, 모습은 어른이지만 정신의, 정신적 성장이 어디서 멈췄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겉은 육체는 어른이지만 정신은 유아기 혹은 아동기, 사춘기, 어른 이렇게 달라져요. 그 사람이 어디까지 성장했느냐에 따라서. 예, 그래서 어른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도 유아적인 행동, 말, 사고방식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아동기에 멈춰서 있는 사람들도 많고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laughs> 이제 아동기에서 사춘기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자기계발서 추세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기를 이렇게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다룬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사춘기 때 <laughs> 시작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순종하고 따르고 복종하고 부모님 최고인 아동기에 대부분 머물렀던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뭐 정치적으로도 워낙 독재 기간이 길어지면서 독재라는 것은 그냥 무조건적인 순종, 그거는 유아기나 아동기 때 모습이거든요.
그거에 길들여져 있던 사람들이 점점 자기 주체적인 모습을 찾아가는 그 사춘기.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드디어 사춘기에 <laughs> 진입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자, 요걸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음, 그 저희가 이제 심리학에서 발달 심리학인데 그것도 좀 나중에 다뤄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유아기, 아동기, 사춘기, 성인기 각각 그 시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 성취해야 될 발달 과업들이 있어요. 예. 그랬을 때 이제 이 사춘기 청소년기가 어떤 시기냐면 자신의 정체성을 찾고 확립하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아직 그 단계에 진입하지 못했으면 정신적으로는 그냥 아동기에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동기와 사춘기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아동기에 아, 머무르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부모나 사회가 정해준 틀에 의심을 안 하고 그냥 순종을 하면서 따라가요. 그래서 내 부모가 하는 얘기 최고, <laughs> 내 부모가 말하면 무조건 진리, 그거 그냥 따라가야 되는 삶? 그게 아동기까지의 수준인 거예요. 청소년기, 음, 자아 정체성을 찾는 시기가 되면 내 부모는 빨간색이 제일 이쁜 색이라고 그랬는데 나는 그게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핑크가 더 이쁜 것 같고 보라가 더 이쁜 것 같아. 이게 이제 드디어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는 시기가 되는 거죠. 내 부모는 이 음식이 제일 맛있다 그랬는데 어, 나는 짜장면보다 짬뽕이 더 좋아요. 이렇게 되는 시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부모가 하는 말이 무조건 옳고 순종하고 내 부모 세상에서 최고고 이렇게 얘기하는 성인들은 아직 아동기에 있는 성인들인 거예요. 그 사고가. 예. 그리고 이제 거기서 자기의 아니 이거는 우리 부모의 생각이고 내 생각, 어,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이거를 질문하기 시작하는 시기. 그래서 내가 진짜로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내 신념들을 어, 정립하는 시기가 바로 사춘기, 좌충우돌의 시기를 걸쳐서 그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어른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적인 사람이란, 네, 사춘기는 넘어서야 돼요. 네, 그래야지 주체적인 사람인 거예요. 음, 이제 기본적인, 음, 개념은 요거고요. 제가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예전에 좀 철학자들 강의를 많이 들었었어요. 뭐 깊이는 잘 몰라요. 예, 근데 예전에 그 철학자 강신주 씨 팟캐스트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 그리고 전 서강대 교수인 최진석 교수의 책이라든가 강의도 조금 들었었어요. 유튜브에도 나와 있고 그렇더라고요. 음. 근데 제가 이제 그 철학자들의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또 한번 띠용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얼, <laughs> 상담을 공부하면서 이제 우리가 상담에서 건강한 인간상을 이렇게 상담을 공부하다 보면 그게 이제 저절로 이렇게 좀 깨닫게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건강한 인간상, 행복한 인간상의 모습이 철학자들, 적어도 제가 들었던 강신주 씨나 최진석 전 교수가 했던 그 인간상과 너무 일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우, 철학과 심리학이 지향하는 인간상이 통하는구나. 그래서 굉장히 놀라웠었어요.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얘기를 전해드릴 것을 고민하다가 최진석 전 교수가, 최진석 씨가 얘기했던 그 개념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기 굉장히 이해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 개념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주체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예. 그 제가 너무 그게 강렬하고 좋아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최진석 씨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바람직한 것을 하는 삶과 바라는 것을 하는 삶, 또 해야 하는 것을 하는 삶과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삶, 그 다음에 좋은 것을 하는 삶과 좋아하는 것을 하는 삶, 요 경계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해요. 예. 자, 요거 이렇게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것과 좋은 것이죠. 예. 자, 좋은 것은, 좋은 것은 남들이 정해놓은 기준이에요. 특히 내 부모라든가 아니면 사회에서 이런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너는 이걸 따라와 가 되는 거죠. 그러면 따라가는 삶, 수동적인 삶, 노예의 삶이 되는 거죠. 예. 또 하나 아까 말씀드렸던 해야 하는 삶과 하고 싶은 삶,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삶. 자, 해야 하는 것 내가 정한 거 아니죠. 예. 잘 들여다보세요. 해야 한다라는 말도 우리 참 많이 하는데 그 해야 한다라는 게 내가 선택한 해야 한다는지 아니면 내 부모가 좋다고 해서 학교에서 혹은 다른 뭐 종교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거 너 해야 돼 라고 해서 하고 있는 건지 한번 들여다보세요. 예. 그랬을 때 우리는 해야 한다라는 것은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정해진 신념들이 너무나 많아요. 반면 하고 싶은 것은 내가 주체가 돼서 선택하는 것들이죠. 음. 마지막으로 바람직한. 아우, 저 이 단어 안 좋아해요. <laughs> 바람직한. 바람직한 것들 쭉 정해놓고 이거 바람직하니까 이렇게 해야 돼. 예, 마찬가지로 수동적인 삶, 노예의 삶이고요. 내가 바람직한 대신 내가 바라는 것을 찾아보고 선택하고 실천하는 삶. 이게 주인인 삶, 주체적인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요 부분을 그 최진석 씨가 이제 제가 이 책을 읽었었어요. 음, 생각하는 힘, 노자 인문학. 이 노자의 사상을 연구를 하신 분이더라고요, 이분이. 노자가 지향하는 삶이 정말 상담에서 지향하는 삶이랑 너무 똑같아갖고 놀랐어요. 그래서 이 책의 이 부분 정리를 해 놓으신 분이 너무 좋아갖고 제가 조금 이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면서 바람직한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아니면 바란, 바라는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아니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아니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았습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따로 있는데 정해진 좋은 것을 해야 한다면 속된 말로 미칠 일이지요. 네, 미칠 것 같아요. 아주 숨이 막혀요. 답답해요. 하고 싶은 일은 제쳐두고 해야 하는 일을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바라는 것과 바람직한 것 사이에서 빚어지는 엇박자 때문에 인생은 고달픕니다. 삶의 재미가 없어요. 큰 성취도 이루기 어렵습니다. 노자는 세상의 구분을 만들어내는 그 기준을 인위적 관념의 산물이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관념, 그 관념의 산물, 바람직한, 해야 하는, 좋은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만들어놓은 관념의 산물이라는 거죠. 왜 그런 기준 아래 개별적인 자아, 즉 우리 각각의 주체들이 주눅들고 고통받아야 하는지 의아하게 여겼습니다. 참, 그 옛날에 이런 통찰을 했다는 게 저는 너무 놀랍더라고요. 노자는 바람직한 것을 모두 똑같이 수행하는 사회보다 바람직한 것을 없앤 후 각자 바라는 바를 다양하게 수행하는 사람들이 모인 사회가 더 강하다고 봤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의해요. 해야 하는 일보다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다양한 사람들로 이뤄진 나라가 더 부강하다고 봤어요. 바람직함, 해야함, 좋음은 바로 사냥꾼이 정해놓고 내달리는 목표물과 같은 격이죠. 마치 사냥을 하듯이 이런 목표물을 향해서 내달리도록 구조화된 사회, 즉 정해놓은 관념들을 따르도록 막 사람들을 아동기에 딱 머물게 하고 노예처럼 계속 다 따라오게 하는 사회인 거죠. 이런 사회는 사람들의 마음을 미치는 지경까지 내몰 수 있다는 뜻입니다. 강한 것 같지만 저 굉장히 동의해요. 제가 얘기 몇 번 드렸었어요. 바람직한 것, 해야 하는 것, 좋은 것 부모가 정해놓고 자식의 개개인의 뜻을 무시하고 이것을 무조건 따라라. 그게 계속 쌓이면 그 끝이 뭐라 그랬죠? 우울증이라 그랬어요. 우울증. 네. 많이 봤어요. 그런 분들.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이제 주체적인 삶을 사는 사람의 모습을 좀 얘기를 해요. 음. 주체적인 사람과 수동적인 노예의 사람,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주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좀, 이 부분을 이제 생각이 나서 찾다가 이 책의 책날개를 어제 우연히 봤는데 이 책의 그 책날개 뒷장 여기 너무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책 읽다 보면은 아 예전에는 그냥 넘어갔는데 지금 보면 완전히 또 확 꽂히고 너무 와닿는 얘기. 어, 이 책에 이 책날개가 너무 주체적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정리를 잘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책날개에 무슨 내용이 있냐면 세 가지 질문을 해요.
당신은 보편적 이념의 수행자입니까? 자기 꿈의 실현자입니까? 그러니까 따라 정해놓은 이념들, 관념들, 신념들을 그저 따라가는 사람이냐, 행하는 사람이냐, 아니면은 자기의 꿈, 그 관념들은 이제 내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떠나보내고 내가 정한, 내가 선택한 꿈을 실현하는 사람이냐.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 당신은 바람직함을 지키며 삽니까? 바라는 걸 이루며 삽니까? 당신 삶의 대부분의 에너지가 부모나 사회가 정해놓은 바람직함, 그거를 따르기에 바쁜지 따르기에, 예, 아니면 자신이 바라는 것, 자신의 욕망, 제가 펜트하우스 얘기했던, <laughs> 강조했던 욕망을 이루며 사는 사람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 질문. 당신은 one of them입니까? 아니면 유일한 자기입니까? 라는 이런 질문으로 주체적인 사람과 노예의 삶을 사는 사람, 음, 요거를 좀 구분하는 이런 질문들을 하죠. 그래서 이 책날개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이분도 욕망이란 <laughs> 단어를 쓰셔서 너무 반가웠어요. 뭐냐면, 자, 우리가 보통 명사 혹은 일반, 일반 명사가 있고 고유 명사가 있어요. 바람직한 것, 해야 하는 것, 좋은 것을 따라가는 삶은 보통 명사, 일반 명사의 삶이고, 내가 주체적으로 선택하는 삶은 고유 명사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름은 고유명사지만 고유명사의 이름을 갖고 진짜 고유명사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일반 명사로 살고 있는지도 볼 수 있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분이 이 책날개에 써 있는 게 뭐냐면, 내 욕망의 주인이 되는 고유명사 선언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내 욕망, 욕망의 화신, <laughs> 욕망의 주인이 되는 고유명사 선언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뭐냐? 윤리적 삶, 삶은 나로부터 나온다. 윤리도 대부분 사회가 정해놓은 보편적인 신념, 관념이죠. 그 중에 대부분들은 어, 꼭 우리가 반드시 따라야 되지 않는 윤리들이 은근히 많아요. 네네, 따져보면. 그래서 윤리적 삶이라는 것이 특히 어, 집안마다 또 되게 강조하는 윤리들이 다 달라요. 이 집안에선 별거 아닌 게 이 집안에선 굉장히 중요해서 그거 안 따르면 되게 비도덕적이고 비윤리적인 사람으로 취급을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내가 그 집안의 틀 안에 박혀 있으면은 그거에 그냥 따라가면서 자기 자신을 굉장히 비윤리적인 사람으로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깨달을 수가 있겠죠. 주체적인 사람으로 가는 과정에서. 그래서 윤리적인 삶은 음, 누가 정해준 게 아니라 나로부터 나온다. 그게 첫 번째 선언이고요. 두 번째, 내 삶의 원동력은 내가 작동시킨다. 자, 이게 뭐냐면 내 삶의 동기, 어, 나를 움직이고 있는, 내가 행동하고 있는 많은 행동들의 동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게 진짜 내가 원하고 내 욕망을 추구하는 건지, 아니면은 남들의 시선, 남들의 판단, 부모가 원하는 거, 부모가 좋아하는 거, 형제가 인정해주는 거, 이런 것들이 그 판단의 기준이 되는지를 좀 봐야 돼요. 그 원동력이 남이냐 나냐, 고유명사 선언에서는 내가 작동시킨다고 얘기를 하죠. 세 번째, 이거 첫 번째 선언이랑 조금 연결이 되는데요. 나는 내 윤리적 행위의 고유한 입법자다. 입법자. 내 법은 내가 정한다. 어, 너무 멋있지 않아요? 내 법은 내가 정해요. 부모가 정하는 거 아니고 사회가 정하는 거 아니고 내 법은 내가 정한다. 내 윤리적 행위의 입법은 내가 한다는 거. 네 번째, 나는 일반 명사가 아닌 고유 명사로 살다 가겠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유일한 존재다. 자, 어, 제가 계속 제 삶을 변화시키고 성찰하고 치유해가는 과정, 특히 노예, 철저하게 노예로 길러진 삶에서 주인으로 가고 있는 이유는 제 삶이 너무나 소중하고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노예화된 이 삶이 너무나 아깝고 이렇게 내 삶을 살다가 끝내고 싶지가 않아서 저도 계속 이 길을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주체적인 삶, 주체적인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신이 어, 수동성, 노예의 삶, 보통 명사로 길러진 삶을 깨닫고 그리고 고유 명사로 가는 삶이 주체적인 사람, 음, 삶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자, 그런 부분에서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주체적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오늘 조금 좀 더 이렇게 좀 명확하게 음, 개념을 가지시는데 도움을 받아보시라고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구체적으로 자꾸 들여다보고 생각, 개념이 생길수록 우리가 자신을 통찰하는 힘도 훨씬 커져요. 그래서 제가 자꾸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음, 것들을 다뤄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그럼 주체적인 사람으로 사는 방법 두 가지 <laughs> 네, 다뤄드릴게요. 자, 이번 한 주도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다가는 삶 힘내세요. <laughs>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